잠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줄 거죠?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라이스 초이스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연아 친구! 본인도 격파 심사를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잘한 거라고 칭찬해줬어요. 고마워요. 그리고 이 라이를 응원한 댓글 달아준 모든 친구들도 항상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오늘도 라이를 응원하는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라이가 하나하나 전부 다 읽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또 소개해드릴게요. <laughs> 라이라이도 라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포켓몬빵이 나오는 수영장이 달려있는 풀빌라가 있다고 해서 라이가 포항까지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곳이에요. 너네 누구야?
임서은이랑 임아윤이요.
아윤이랑 서은이랑 같이 우리 포켓몬빵 찾으러 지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쌩. <laughs> 여러분, 포켓몬빵이 나오는 방이 이 위에 있대요. 빨리 가보시죠. 이쪽은 벌써 누군가가 포켓몬빵을 찾아서 끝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포켓몬빵이 12개? 12개나 나오는 방이래요. 빨리 들어가서 찾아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하고 또 한번 뮤츠를 찾는 기쁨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와! 짱이다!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요. 이 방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는 얘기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찾아볼게요. 빵 12개를 전부 다 찾으면 다 내게 되는 거네? 그럼 여기 가운데 앉아가지고 띠부씰 찾아보자. 어디다 숨겨놨을까? 근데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찾았다! 파리채를 찾았다! 높은 곳이나 밑에 숨겨져 있는 거는 이걸로 찾으라고 놔두신 것 같아요. 혹시 이 아닌가? 엄청 깔끔하군. 나와라. 이걸로 맴매 맞기 싫으면 나와라. 맞기 싫으면 나와라. 아, 혹시 이 전자레인지 안은 아닐까요? 없어요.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테이블 밑을 봐주세요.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빵을 찾았다! Yes! 드디어 한 개를 찾았습니다. 앞으로 11개가 남았어요. 자, 찾아볼까요? 아, 저기 냉장고. 어쩐지 이 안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와라! 우와! 돌아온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빵 바로 찾았어요! 이거 요즘 구하기 진짜 힘든데. 아싸! 10개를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간단하게 찾을 수 있다면 제가 포항까지 오지 않았겠죠. 제가 나머지 10개도 다 찾아보겠습니다. 소파 밑에? 이 소파도 뭔가 의심스러워. 하! 없어. 하!
아! 디그다의 딸기빵도 찾았습니다. 좋았어. 어? 뭐야, 어딨어? 버즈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여기부터 보여.
보인다고? 너 찾았어? 여기부터 보인다고? 너가 보인다는 거 혹시 이 친구니? 헐, 대박. 여기다 숨길 생각을 하시다니. 문 안 열려.
열쇠.
와, 그래. 간단하게 찾을 수 있으면 재밌지 않겠죠? 우와. 네 번째 빵. 개! 근데 이게 네 번째 빵이면 12개인데 8개가 남아있는 거야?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서 나를 화나게 만드네. 이번에 이쪽 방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빵아 거기 있니? 대답이 없는 걸 보아하니 있는 것 같군요. 와, 이 방도 엄청 크고 좋다. 어디냐? 아까 쇼파와 같은 방법으로 여기냐? 여기 있다! 우와, 이번에도 로켓단 빵이에요. 저기도? 오, 이거 이 정도면 그냥 갖다 버린 거 아닌가요? 이거 그냥 약간 버린 거 같은데? 이건 그냥 숨기다가 모르고 실수로 떨어뜨린 거 같은데? 너무 성의 없게 숨겨져 있는 빵이었습니다. 우와, 두 개나 찾았어요! 이렇게 되면 하나요, 둘이요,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남은 건 6개. 또 어디 숨겨놨을까? 띠링 띠리링 띠리리링 띠리. 우와! 깜짝이야. 이 각도에서 찍어주실래요? 얘랑 눈이 딱 마주쳤어. 깜짝 놀랐어. 이상해 식빵 넌 내 거야! <laughs> 남은 빵은 5개.
거기 또 하나 문 있었는데 안에?
어디?
Bathroom.
여기 화장실에 없을걸? 화장실에도 숨겨놓으면 그건 진짜 악마지. 설마 여기 있으면 나 진짜. 여러분 저기 보세요. 이 정도면 진짜 안 찾길 바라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찾았습니다! 야, 이거 봐. 나 진짜 많이 모았어. 와, 짱이야. 이제 4개만 찾으면 돼. 4개의 포켓몬빵은 어디 있을 것인가? 난 허투루 다 지나치지 않겠어. 어디 있어? 이런 데도 있을 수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저 물 위에 동동 떠다니고 다니는 거 포켓몬빵 아니야? 나가볼게요. 얘들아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포켓몬빵들이 물에 빠져있어요! 도와줘야 돼! 도대체 누가 고기판 위에 이 귀한 포켓몬빵을 올려두었는가? 돌아온 이들의 초코 파운드를 누가 고기판 위에 올려두었어? 찾았습니다. 예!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와. 얘들아! 어쩔 수 없지. 수영복으로 갈아입자! 너무 작아서 움직이기가 힘들지만 지금부터 이 수영장 안으로 들어가서 포켓몬빵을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 하나, 둘, 셋, 넷. 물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준비 운동을 해야 된다. 포켓몬빵아 기다려! 가자! 바로다! 와! 포켓몬빵을 두 개나 구했어요! 이걸 겨드랑이에 끼고. 우와, 뜬다! 근데 앞으로 나가질 않잖아. 아, 여기 또 숨겨져 있는 게 없는지. 헐?
어? 또 하나 더요? 아, 아니, 아니다. 와, 짝퉁이 아닌지 확인해봐야 돼. 얘들아, 내가 구하러 왔어. 우와, 포켓몬빵 3개를 구했다. 우리 다 모은 거 맞지? 지금부터 우리 띠부씰 뜯으러 가봐요. <laughs> 자, 이게 물기가 촉촉한 방금 막 수영장에서 구해온 포켓몬까지 포함해서 총 12개의 포켓몬을 찾았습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뜯어봐서 뮤츠가 들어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띠부씰만 전부 다 빼서 모은 띠부씰을 한꺼번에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근데 뮤츠 있으면 대박이죠? 아시죠? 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열다가 저번에 뮤츠 뽑았던 거 아시죠? 오늘도 제발 뮤츠를 뽑길 바라면서 일단 빵은 전부 다 열었습니다. 지금부터 포켓몬 띠부씰을 하나씩 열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띠부씰 오픈! 대박. 메타몽. 근데 이 메타몽 내가 지금까지 뽑았던 메타몽이 아니라 완전 귀여운 메타몽 나왔어요. 메타몽, 넌 내 거야. 계속 가볼게요. 오픈! 헐, 없는 거 같은데 이거? 레어 코일 없는 거예요. 코일만 나온 적은 있거든요. 근데 레어 코일은 처음이에요. 와, 약간 대박 스멜이 느껴지는 건 내 기분 탓인가? 오픈! 리자몽 떠주죠! 리자몽 3초 만에 나와줍니다. 이거 요번에 새로 나온 일러스트인 것 같은데 아닌가? 6번 리자몽 나와주죠. 야, 여기서 찾은 지금 포켓몬빵들 다 대박이에요. 오픈! 해피너스 없는 거예요. 이거 2세대죠? 짱 귀여워. 와, 지금까지 나온 거 다 대박인데요? 계속 이어서 갈게요. 오픈! 뮤 나오자. 뮤츠 있으니까 뮤야 너가 따라 나와줘야지. 이것도 없는 거예요. 폴리곤 2. 폴리곤 1보다 좀 더 둥글둥글하고 좀 더 오리처럼 생겼는데요? 우와, 나 지금 중복 하나도 안 나왔어. 포항까지 와서 그런가? 다음 띠부씰 오픈. 중복이지만 귀여워서 봐준다. 마릴. 계속 가볼게요. 오픈. 뮤뮤. 레어코일 중복. 칭찬하자마자 중복 뜨죠? 다음 오픈. 오, 데자뷰예요? 지금 되감기 했나요? 칭찬을 하면 안 되나봐. 칭찬하니까 또 나와. 칭찬 듣고 싶어서 이번에 칭찬 안 해줄 건데 왠 줄 알아? 너가 중복이기 때문이야. 오픈! 제발, 레이티 중복. 아, 뭐 중복도 물론 친구들하고 포켓몬 띠부씰 교환할 땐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뭐 중복 나와도 뭐 그렇게 막 슬퍼거나 슬퍼요. 중복 아니었으면 좋겠어. 제발 이번엔 뭐냐? 오! 중복 아니야. 여러분 이게 뭐예요? 데기라스? 세 보이긴 하는데 모르겠다. 데기라스. 야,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오픈! 아, 이거 애매한데요 이거. 닥트리오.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는 리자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띠부씰 손 모아주세요. 빨리빨리. 빨리 한 명이라도 더 모아야 좋은 친구가 나온단 말이에요. 모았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과연 이번엔 완전 귀여워!
이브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일러스트 같아요. 헐, 오늘 나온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브이 새로운 일러스트 떠줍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말이죠, 데이토나 풀빌라라고 포켓몬빵이 나오는 빵을 제가 찾아와서 이렇게 포켓몬 띠부씰 12개를 모았습니다. 오늘 뽑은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요, 이브이랑 해피너스랑 폴리곤2랑 리자몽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 메타몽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다음엔 라이가 어떤 걸 하면 좋을지도 컨텐츠도 추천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